장애인 지원금과 생계급여는 서로 다른 제도라고 알고 계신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그래서 하나를 받기 시작하면 다른 하나는 당연히 줄어들거나 함께 받을 수 없다고 생각해 오신 경우도 많았을 겁니다. 하지만 앞으로는 이 인식이 그대로 맞지 않게 됩니다. 그동안 장애인 지원금과 생계급여는 각각의 기준으로 따로 판정됐고 그 결과가 서로 영향을 주는 구조였습니다. 장애인 지원금은 장애로 인한 추가 비용을 보완하기 위한 제도였지만 생계급여 판정에서는 소득처럼 취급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이 때문에 장애가 있어 지원이 필요한 상황인데도 지원금을 받는다는 이유로 생계급여에서 불리해지는 일이 반복됐습니다. 이 구조의 가장 큰 문제는 장애로 인해 발생하는 비용이 충분히 고려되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치료비, 보조기기, 이동 비용, 돌봄 비용처럼 일반 가구보다 지출이 많은데도 판정에서는 소득 숫자만 중심으로 계산됐습니다. 그래서 실제 생활은 더 어려운데 서류상으로는 생활이 가능한 것처럼 보이는 모순이 생겼습니다. 앞으로 달라지는 핵심은 이 두 제도를 경쟁 관계가 아니라 보완 관계로 다시 해석한다는 점입니다. 장애인 지원금은 생활 여유를 만드는 소득이 아니라 장애로 인해 불가피하게 발생하는 부담을 상쇄하기 위한 지원이라는 전제가 판정 구조에 더 명확하게 반영됩니다. 이로 인해 생계급여 계산에서도 지원금이 그대로 불리하게 작용하던 구조는 조정됩니다. 특히 중증 장애인 가구나 장애와 함께 고령이 겹친 가구에서는 이 변화의 의미가 큽니다. 기존에는 장애인 지원금과 연금이 함께 있는 경우 생계급여 판정에서 이중으로 불리해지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하지만 새 기준에서는 이 가구의 실제 생활 유지 가능성을 먼저 보고 그 위에서 급여를 조정하는 방식으로 이동합니다. 또 하나 중요한 변화는 판정의 순서입니다. 예전에는 소득과 지원금을 먼저 합산한 뒤 기준을 넘는지를 따졌다면 앞으로는 장애로 인해 추가로 발생하는 부담을 먼저 고려하고 그 다음에 소득을 반영합니다. 이 순서 변화 하나만으로도 결과가 달라질 수 있는 가구가 적지 않습니다. 이 변화는 장애가 있지만 일을 조금 하고 있는 가구에게도 영향을 줍니다. 기존 구조에서는 근로소득과 장애인 지원금이 함께 반영되면서 생계급여가 빠르게 줄어들었습니다. 앞으로는 이 소득이 생활을 완전히 대체할 수 있는 수준인지 아니면 장애 부담을 고려하면 여전히 부족한지를 함께 보게 됩니다. 그래서 같은 조건이라도 결과가 달라질 가능성이 생깁니다. 물론 오해하시면 안 되는 점도 있습니다. 장애인 지원금과 생계급여가 무조건 모두 그대로 지급되는 구조는 아닙니다. 기준은 여전히 존재하고 가구의 소득과 재산은 계속 반영됩니다.
다만 예전처럼 장애 지원을 받는다는 이유 하나로 생활이 가능하다고 단정하던 구조가 완화된다는 점이 핵심입니다. 정리하면 앞으로 장애인 지원금과 생계급여는 서로를 깎아내리는 구조에서 벗어나 함께 작동하는 구조로 이동합니다. 장애로 인한 부담을 먼저 보고 생활 유지 가능성을 종합적으로 판단하는 방향입니다. 이 변화는 숫자보다 판정의 기준과 순서를 바꾸는 개편입니다. 장애인 지원금과 생계급여는 서로 다른 제도라고 알고 계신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그래서 하나를 받기 시작하면 다른 하나는 당연히 줄어들거나 함께 받을 수 없다고 생각해 오신 경우도 많았을 겁니다. 하지만 앞으로는 이 인식이 그대로 맞지 않게 됩니다. 그동안 장애인 지원금과 생계급여는 각각의 기준으로 따로 판정됐고 그 결과가 서로 영향을 주는 구조였습니다. 장애인 지원금은 장애로 인한 추가 비용을 보완하기 위한 제도였지만 생계급여 판정에서는 소득처럼 취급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이 때문에 장애가 있어 지원이 필요한 상황인데도 지원금을 받는다는 이유로 생계급여에서 불리해지는 일이 반복됐습니다. 이 구조의 가장 큰 문제는 장애로 인해 발생하는 비용이 충분히 고려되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치료비, 보조기기, 이동 비용, 돌봄 비용처럼 일반 가구보다 지출이 많은데도 판정에서는 소득 숫자만 중심으로 계산됐습니다. 그래서 실제 생활은 더 어려운데 서류상으로는 생활이 가능한 것처럼 보이는 모순이 생겼습니다. 앞으로 달라지는 핵심은 이 두 제도를 경쟁 관계가 아니라 보완 관계로 다시 해석한다는 점입니다. 장애인 지원금은 생활 여유를 만드는 소득이 아니라 장애로 인해 불가피하게 발생하는 부담을 상쇄하기 위한 지원이라는 전제가 판정 구조에 더 명확하게 반영됩니다. 이로 인해 생계급여 계산에서도 지원금이 그대로 불리하게 작용하던 구조는 조정됩니다. 특히 중증 장애인 가구나 장애와 함께 고령이 겹친 가구에서는 이 변화의 의미가 큽니다. 기존에는 장애인 지원금과 연금이 함께 있는 경우 생계급여 판정에서 이중으로 불리해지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하지만 새 기준에서는 이 가구의 실제 생활 유지 가능성을 먼저 보고 그 위에서 급여를 조정하는 방식으로 이동합니다. 또 하나 중요한 변화는 판정의 순서입니다. 예전에는 소득과 지원금을 먼저 합산한 뒤 기준을 넘는지를 따졌다면 앞으로는 장애로 인해 추가로 발생하는 부담을 먼저 고려하고 그 다음에 소득을 반영합니다. 이 순서 변화 하나만으로도 결과가 달라질 수 있는 가구가 적지 않습니다. 이 변화는 장애가 있지만 일을 조금 하고 있는 가구에게도 영향을 줍니다. 기존 구조에서는 근로소득과 장애인 지원금이 함께 반영되면서 생계급여가 빠르게 줄어들었습니다.
앞으로는 이 소득이 생활을 완전히 대체할 수 있는 수준인지 아니면 장애 부담을 고려하면 여전히 부족한지를 함께 보게 됩니다. 그래서 같은 조건이라도 결과가 달라질 가능성이 생깁니다. 물론 오해하시면 안 되는 점도 있습니다. 장애인 지원금과 생계급여가 무조건 모두 그대로 지급되는 구조는 아닙니다. 기준은 여전히 존재하고 가구의 소득과 재산은 계속 반영됩니다. 다만 예전처럼 장애 지원을 받는다는 이유 하나로 생활이 가능하다고 단정하던 구조가 완화된다는 점이 핵심입니다. 정리하면 앞으로 장애인 지원금과 생계급여는 서로를 깎아내리는 구조에서 벗어나 함께 작동하는 구조로 이동합니다. 장애로 인한 부담을 먼저 보고 생활 유지 가능성을 종합적으로 판단하는 방향입니다. 이 변화는 숫자보다 판정의 기준과 순서를 바꾸는 개편입니다. 여기서 꼭 기억하셔야 할 한 가지가 있습니다. 이번 변화는 장애인 지원금을 더 주겠다는 정책이 아니라 그 지원금을 어떻게 해석하느냐를 바꾸는 구조 개편이라는 점입니다. 그래서 지금 받고 있는 지원금이 있다고 해서 앞으로 생계급여가 자동으로 줄어들 거라고 미리 걱정하실 필요는 줄어들게 됩니다. 특히 예전에 지원금 때문에 생계급여가 깎였거나 아예 포기했던 경험이 있다면 그때의 기준을 지금 그대로 적용하면 안 됩니다. 판정의 순서와 기준이 바뀌면 같은 조건에서도 결과는 달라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구조를 알고 계신 분과 모르고 계신 분의 차이는 앞으로 체감에서 분명히 벌어질 수 있습니다. 다음 내용에서는 이 세 기준이 어떤 장애 유형과 가구 형태에서 가장 먼저 체감되는지, 단독 가구와 부부 가구, 근로소득이 있는 경우까지 나눠 사례 중심으로 더 구체적으로 이어서 살펴보겠습니다.